안녕. 오렌지를 접어볼까요? 새콤달콤한 오렌지예요. 초록색 잎을 접어 끼워 넣어봐요. 색종이는 오렌지를 접을 종이와 오렌지 잎을 만들 색종이를 준비하세요. 먼저 오렌지를 접어볼까요? 삼각형으로 접어 표시선을 만들어요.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 위에 모서리를 아래로 내려 접어요. 다시 안으로 올려 접어요. 옆에 부분을 안으로 접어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닿도록 접어요. 위에 모서리를 가운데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 뒤집어요. 옆 뒤로 접어요. 위에를 뒤로 접어요. 아래도 뒤로 접어요. 오렌지 완성! 오렌지 잎을 접어볼까요? 반으로 접어 표시선을 만들어요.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 살짝 비스듬하게 접어 내려요. 뒤집어요. 뒤로 접어요. 오렌지 잎 완성. 오렌지에 잎을 끼워요. 맛있는 오렌지가 완성되었습니다.